안녕, Mechanic Stan이야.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토요타, 혼다, 과연 내구성의 끝판왕일까? 라는 주제야. 우리나라 사람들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제 도요타와 혼다에 대한 내구성에 대해서 굉장히 신뢰를 많이 하고 있어. 그리고 사실 다른 회사들에 비해서는 또 맞는 말이기도 해. 대부분 어쨌든 뭐 굉장히 오래 타는데 문제가 별로 안 생기는 건 사실이야. 그런데 도요타도 그렇고 혼다도 그렇고 모든 차종이 다 내구성이 좋은 건 아니라는 거야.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해. 일단은 도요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 일단 2015년 이후 생산 모델은 뭐 아직 4년밖에 안 됐으니까 그 최근 모델들 다 그때 이후에 만든 거라 거기에 대해서는 아직 뭐 왈가왈부할 수는 없어. 좀 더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는 거고. 근데 이제 2000년대 초중반부터 한 2010년 정도까지 거기에 나온 모델들은 문제가 된 경우가 꽤 많더라고. 오히려 90년대 도요타가 더 좋아. <laughs> 진짜. 95년, 뭐 97년, 98년 되게 오래됐잖아. 20년 전 얘기잖아. 그때 생산한 차들이 오히려 더 내구성이 좋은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그 캠리라고 다들 이제 뭐 그 많이들 팔린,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팔린 코롤라에 이어서 아주 그냥 베스트셀러지. 그 차 같은 경우에는 90년대 만든 캠리는 진짜 와, 뭐 미친 것 같아. 아직까지도 쌩쌩한 게 너무 많아. 뭐 오일 좀 셀 정도긴 한데 뭐 키로수가 벌써 30만 가까이 되고 연식도 20년이 넘었는데 아주 좋아. 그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정말 잘 만들었어. 근데 2000년 넘어가면서부터 얘네가 심각하게 원가 절감을 했거든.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긴 것 같아. 왜 예전에 그 캠리에서 그 엑셀레이터 페달 문제 생겨갖고 사람 막 사고 나서 죽고 막 그랬잖아. 이제 그것도 원가 절감을 했기 때문에 생긴 문제 중에 하나거든. 근데 그거 말고도 이 자동차 이 핸들 앞에 이 대시보드 있지? 응? 윈드스크린 밑에 그게 이제 플라스틱으로 보통 만드는데 2000년대 중반에 만든 캠리랑 코롤라도 그렇고 뭐 저기 오리온, 호주에서는 오리온이라고 하는 6기통 그 세단도 그렇고 걔네가 이렇게 녹아가지고 막 끈적끈적해져. 진짜 무슨 재질을 썼길래 그 모양인지 모르겠어. 하여튼 그런 식으로 내부 플라스틱 재질도 진짜 싸구려 써가지고 정말 좀 문제가 많아. 혼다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90년대라고 하더라도 혼다는 조금 얘기가 다른데, 뭐가 다르냐면 혼다 같은 경우 예전에 꼭 BMW처럼 혼다 창업자가 그 했던 그 기준이 하나 있었어. 뭐냐면은 차량마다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차량마다 그 거기에 맞는 엔진을 개발해서 넣는다. 뭐 이런, 듣기에는 되게 막 그럴듯하고 멋져 보이지만 이게 사실 개떡 같은 거거든. 왜냐면은 야, 어떻게 차 그 많은 차의 엔진을 다 따로따로 개발하냐? 응? 그 돈이 얼마나 많이 드는데 엔진 하나 개발하는데. 그러니까 요즘에는 안 그래. 요즘에는 2000년 넘어가서부터는 거의 이제 같은 엔진 갖고 여기도 쓰고 저기도 쓰고 이제 호환을 많이 하기 시작했는데 예전에는 안 그랬어.
이제 그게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때 만든 혼다 엔진들은 조금 그 누유도 굉장히 심하고 조금 그 내구성이 조금 안 좋은 것 같더라고. 다만 이제 아까 말했듯이 이제 엔진을 여기저기 다 다르게 쓰는 게 아니고 2000년대 넘어가서 같은 엔진을 여기저기 쓰기 시작했단 말이야. 이제 여기저기 써야 되니까, 많이 써야 되니까 그만큼 신경을 써서인지는 모르겠지만 2000년대 중반 후반에 만든 엔진들은 굉장히 또 좋아. 혼다 엔진들은 또 내구성도 이제 부품을 호환하면서 테스트를 더 많이 했을 거 아니야? 한 군데만 들어간 게 아니니까. 이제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좀 더 내구성은 좋은 것 같아. 그래서 2000년대 차를 고를 거면 내가 볼 때는 도요타보다는 혼다가 낫고, 이제 좀 돈이 좀 조금 이제 예산이 부족해서 좀 저렴한 차를 사야 되는 친구들은 20년 가까이 된 90년대 차 혹은 2000년대 차 극초반 차를 살 거면 차라리 도요타가 낫고, 근데 2010년 넘어가면서부터는 조금 이제 확실하진 않아. 왜냐면은 아직 10년이 안 됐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야. 근데 어쨌든 확실한 거는 토요타 같은 경우에 정신 차려서 그렇게까지 원가 절감을 안 하는 것 같아. 다른 데서 하는 것 같아. 예를 들면은 뭐 공정을 좀 더 단순화해서 조립 시간을 줄인다든가, 혹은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좀 공유하는 부품을 많게 해서 그 각 부품의 단가를 낮춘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했지, 그렇게 미친 듯한 플라스틱 원가 절감은 이제 더 이상 안 하는 것 같아. 워낙 문제가 많아가지고. 자, 그렇다면 정리 한번 해줄게. 아주 예전 차 90년대 차를 살 거면은 내가 볼 땐 도요타가 낫고, 2000년대 살 거면은 혼다가 낫고, 그렇게까지. 그리고 알림 설정. 내가 저번 동영상에도 얘기했지만 알림 설정이 우리 친구들이 중고차를 물어보기에는 그게 중요해. 왜냐면 내가 얘기했지만 주말마다 이제 스트리밍을 하니까 그때 물어보라고. 댓글로 많이 다른단 말이야, 친구들이. 댓글로 알려주는 데는 한계가 있어. 나도 이거 칠 때 좀 말로 하는 것과 글로 하는 건 좀 설명은 다르잖아. 그러니까 그 차를 고르기 전에 스트리밍 매주 일요일 저녁 7시 한국 시간 기준, 호주 시간은 브리즈번 8시, 뉴사우스 웨일즈는 이제 9시에 내가 매주 할 계획이니까 특별한 사정 있으면은 그냥 못하는 거고. 하여튼 이제 그때 들어와서 물어봐. 사기 전에 이 차 살 건데 괜찮아요? 라고. 근데 어쨌든 이제 그런 식으로 물어보면은 우리 친구들이 차 고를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러면은 도움이 됐으면 따봉 그리고 구독. 그럼 안녕.